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물놀이하기 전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친구들과의 인증샷? 아니죠. 바로 준비운동이죠. 준비운동 없이 바로 물에 들어가면 급격한 온도 변화로 경련이나 심장 발작 등을 일으켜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준비운동과 구명조끼 착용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해수욕지수 보시죠. 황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곳곳에 파고가 높게 있는 곳이 있겠는데요. 특히 연포 해수욕장은 온종일 일 미터를 넘기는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대한해협은 황해 중부와는 분위기가 다르네요. 초록빛으로 가득합니다. 물결 잔잔하겠고 바람은 초속 육 미터 이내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동해 남부에 위치한 진하해수욕장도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네요. 수온도 이십이 도가량으로 물놀이하기 적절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챙겨 바르시고 나가시죠. 제주 남부 역시 황해 중부와 마찬가지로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중문 색달 해수욕장과 표선 해비치 해수욕장은 물결 영 점 구 미터에서 일 미터로 웃돌겠으니까요. 안전에 유의하며 해수욕 즐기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 대체로 매우 좋음에서 보통으로 지수가 무난합니다. 다만 제주도 문섬은 붉은빛이 감도는데요. 높은 파고가 원인이 되겠네요. 게다가 유속까지 빨라 체험 어려워 보이는데요. 안전을 위해 매우 좋음과 좋음 보이는 곳으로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핑 지수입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은 파양이 좋지 않은 데다가 해황까지 거칠겠습니다. 망상해수욕장은 오전에 파양과 파죽의 영향으로 나쁨 들어왔고요. 오후가 되면서 파도의 진행 방향이 좀 더 나아지겠지만 바람은 초속 구 미터로 다소 강하다는 점 참고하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